안녕하세요. 이웃마을과 행정으로 섬기고 있는 박은선 전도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24년 한 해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1월 10일 수요일 새벽 예배에 영상으로 함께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하는 교회 가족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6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여호수아 6장에 기록된 여리고 성의 정복은 요단강 서쪽 가나안 땅에서의 첫 전쟁 사건으로 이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 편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을 체험한 전쟁에 관한 이야기이며 또한 사람의 방법과는 다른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한 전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리고 성까지 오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재앙의 기적, 홍해의 기적, 40년 광야 생활의 기적, 강한 아모리 족속들과의 전쟁을 승리하는 기적, 그리고 요단강이 갈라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여러 기적들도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였는데요. 이 여리고성의 전쟁 방법은 좀 더 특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을 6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그것도 조용히 돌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7일째에는 7번 성을 돌고 소리를 치며 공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7일 동안 여리고 성 사람들은 성 밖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두려움 가운데 갸우뚱 갸우뚱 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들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소문으로 익히 들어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이면 곧 큰 전쟁이 일어날 것 같은 두려움 속에 쌓여 있었는데, 그냥 성만 하루에 한 번씩 도니 이게 뭔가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이거 소문만 무성했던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7일째 여리고성을 7번 돈 백성들은 제사장들의 양각 나팔 소리와 함께 크게 함성을 외치라는 명령을 전달받습니다. 바로 여호수아가 선포하는 16절 말씀입니다. 일곱 바퀴째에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순간 외치라는 명령과 함께 다음과 같은 세부 사항을 지시하였다. 여호와께서 이 성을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이 성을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선포합니다.
유독 현대인들에게 주어진 하루는 매우 분주하고 매순간 조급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본문에 대입해서 생각해 보아도 일주일을 지루한 일로 낭비하게 만든다? 아마도 그러한 주문을 한 리더는 큰 저항에 부딪힐 것입니다. 그리고 낯선 방식, 새로운 방법 역시 거부감이 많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 삶의 방식과 다른 새로운 하나님의 생각, 역사하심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는 힘주어 백성들에게 해야 할 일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 여리고성의 모든 것을 여호와께 바치는 제물로 모두 소멸하라고 말씀합니다. 전리품은 누구든 손대지 말고 여호와께 성물로 모두 바치고 생명이 있는 것들은 모두 멸하라고 명령합니다. 두 번째, 기생 라합의 약속을 말합니다. 두 정찰병들을 살려주었기에 라합과 그 가족들을 살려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 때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을 입성하려는 그 중요한 순간, 정말 정말 감사한 사람인 라합이지만 이 중요한 순간에 이 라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하나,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늘 약속을 지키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을 보아온 여호수아는 자신이 한 약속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부하들이 한 약속까지 지키는 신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다시 한번 전리품에 대해 갖지 말라고 말하고 당부하며 전리품을 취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가 내린다고 말합니다. 네 번째, 금, 은, 동철은 여호와의 창고에 넣어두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제사장들의 나팔 소리와 백성들의 함성 소리에 철옹성 같았던 여리고성은 마치 영화와 같이 무너져 내리고 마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가 말한 대로, 명령한 대로 첫 번째, 성의 모든 사람과 모든 가축들을 죽이며, 두 번째, 두 정탐꾼들은 라합과 그 가족들을 구하고, 세 번째, 모든 성을 불사르며, 네 번째, 금, 은, 동철은 여호와의 창고에 들여놓게 됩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수아 1장 9절 말씀에 내가 너에게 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가지라고 하지 않았느냐. 너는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도 두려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실천하면서 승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도 늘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또한 사소하고 작지만 나와 했던 약속, 가족과 이웃과 친구와 했던 작은 약속들, 또 특별히 자녀들에게 했던 말들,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작게라도 하신 약속이 생각이 나신다면 오늘 실천해보면 어떨까요? 작은 약속의 실천을 통해 오늘 하루 신실하신 하나님, 믿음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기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